얘들아 안녕. 너희들이 생명과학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할 거야. 나는 칠월 학력평가 해설을 맡은 ebs 생명과학의 이주연이야. 안녕. 선생님이 갑자기 춤추다가 복싱에서 혹시 놀랐니? 이 노래의 제목이 럭키인데 정말 정말 유명한 사십구 전 사십구 승을 한 정말 멋진 복서의 이야기를 다, 담은 가사들이거든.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춤춘 부분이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 끝까지 달려갈 거다 라는 의지가 가득 담긴 가사야. 선생님이 학평에서 이야기하긴 하겠지만 조금 유월보다 어려웠다는 느낌을 받은 친구들도 많았을 것 같고 등급컷이 조금 더 낮아요. 그러니까 많은 친구들이 많이 틀렸을 거다라는 건데 여기서 좀 위축된 친구들이 오히려 이 응원 문구를 받아서 응원의 마음을 받아서 나 끝까지 갈 거예요 라는 이 마음과 투지를 불태웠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댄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칠월 학력평가 어땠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우선 선생님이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어, 긴장을 푼 친구들 다시 긴장하도록 합시다 라는 멘트를 전하고 싶습니다. 얼마나 어려웠느냐 쉬웠느냐 보다는 나를 좀 점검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문제들이 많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선생님이랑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고사 범위는 오 다시 이 단원까지가 들어갔어. 얘가 사실 등급컷이 낮은 이유 중에 하나를 차지합니다. 왜? 사 단원까지는 뭔가 제시자료를 가지고 막 푸는 것들을 연습했어야 되는데 오 단원, 특히 하디바인베르크 평형이 들어가지 않아요. 생물의 분류까지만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잘 외웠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험 범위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고삼 수험생의 경우에는 이제 지필고사를 준비하고 보통은 선생님 학교도 엊그, 어제까지 지필고사였고 오늘 학평이었거든. 그러니까 공부할 때는 불, 분명 요 단원까지 끝내긴 했는데 시험 직전에 다시 볼 여유가 없었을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암기가 좀 필요한 문제에서 좀 틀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작년에도요, 유월 모평보다 칠월 학평의 등급컷이 더 낮습니다. 난이도가 엄청 높았다라기보다는 많은 친구들이 그런 준비의 여유가 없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좋은 문제가 진짜 많아서 선생님이 특히나 요 네 개는 선생님이 해설도 듣고 여러분들이 백지에다가 꼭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 라고 추천하고 싶은 문제인데 바로 대표적인 네 가지입니다. 삼투는 요즘 이 수능과 모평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보면 이 세포, 식물 세포에서의 삼투와 팽압, 이 흡수력 가지고 비교하는 문제보다는 새로운 개념, 막의 진짜 반투과성 특징을 가지고 삼투를 물어보는 문제를 내려고 하는 방향이 보여.
근데 그걸 정말 딱 연습해 볼 수 있는 좋은 문제가 나왔고, 효소 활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도 일과 이라고 하는 숫자, 기질과 효소를 다르게 주면서 비교하는 그래프 문제가 나왔거든. 그런 문제도 아, 내가 잘 알고 있는가, 숫자를 가지고 각각의 유형에 따른 그래프 볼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좋은 문제였습니다. 유전물질과 유전자 발현은요, 어, 유월 모평에 비해서 조금 더 어렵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 보면은 선생님이랑 해설해서 열심히 문제 풀어볼 텐데 오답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유일한 두 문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잘 익혀두면 좋을 것 같고, 예상 등급 컷은 사실 선생님이 지금 해설 찍는 지금 사십일 등급, 그러니까 사십일 점 일 등급 컷이더라고요. 그런데 음, 사십일일지라도 내가 이 암기를 좀 할 여유가 없어서 틀린 것들을 차치하고 진짜 맞췄어야 되는 문제, 특히 유전자 발현과 유전 문제를 정확히 풀었는가, 아니면 요 문제 빼고 나머지 다 맞아서 어, 이 사십사 점이거나 아니면 오히려 이 문제는 맞고 암기 안에서 저는 분류 틀렸어요 하는 친구들, 이 친구들이 진짜 오히려 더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암기하지 못했다라는 변명은 오늘로 끝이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선생님이 칠월 학평을 긴장감을 갖기 좋은 시험이다 라고 했는데요. 왜냐? 지금 우리가 육 단원까지 시험 범위가 가는데 이 칠월 학평 다음에 무엇이 있어? 구월 모평이 있습니다. 자, 칠, 팔월 암기 파트까지 잘 마무리하고 이 육 단원 그리고 생물의 진화 단원의 하디바인베르크 평형까지 잘 준비를 해야지 전범위에 해당하는 구월 모평, 시월 학평, 수능까지 쭉 달려갈 수 있어요. 근데 이 칠월부터 벌써 딱 긴장감이 느껴지면 오히려 좀 칠, 팔월 내가 동기부여를 하면서 달려가기 좋은 것 같아. 근데 문항수를 비교해보면 유월과 똑같이 세포의 특성 각 주제를 연습해볼 수 있게 문제가 나왔고, 이 세포호흡과 발효에서도 한 문제가 더 나와서 조금 워밍업 하듯이 이 어디 막 기, 기질과 막 사이 공간에 피에이치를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죠. 그런 거 좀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유전자 발현 문제 기본적으로 그 복제랑 전사 비교하는 그림, 사실 수능에서 잘 나오는 유형이나 난이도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지식을 확인할 수 있는 유형까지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서비스로 넣어드리는 표죠. 각각의 주제에 대해서 어떤 문항이 해당 주제인가. 이거 선생님 이거 필요 없고 그냥 이십 문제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야. 선생님이 수능 완성해서 계속 반복해서 말했지만 각각의 문제가 어떤 주제에서 어떻게 활용된 것인지, 어떤 단원과 어떻게 융합된 것인지를 잘 머리에 구조화시키면서 하나하나 나머지 학평과 모평을 풀어가야지 이 구조화된 뇌 안에서 잘 개념들이 정리가 되고요. 그 실력을 수능에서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근데 크게 어려웠던 문제가 사실 정말 유전물질과 유전자 발현 말고는 없어서 별도로 체크는 안 했어요. 근데 어려웠다라기보다는 긴장감을 좀 다시 갖게 하고, 그리고 좀 새로운 삽화나 좀 제, 새롭게 재구조화된 자료들을 가지고 좀 실력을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시험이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총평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이랑 해설에서 만나도록 할게. 안녕.